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뭔가 이전의 시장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는 느낌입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코스피를 좀 담아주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이 뒤로 갈수록 조금 더 힘이 붙는 것 같습니다. 시장 한번 진단해 주시죠.
네, 오늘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와는 좀 다른 시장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제는 코스닥이 강한 반면에 좀 코스피가 약했었고 오늘은 코스닥 쪽으로 좀 코스피 쪽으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강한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인데 물론 코스닥이 아예 장 초반에 빠졌던 것이 아니라 급등락을 반복하는 부분에서 그 흐름들을 이어주면서 양순한 흐름들이 비교적인 안정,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흐름들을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자라고 한다면은 오늘로서 코스피 쪽으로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부분에서 최근 이제 코스피 쪽으로의 연속성은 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의 자금들이 어제는 정책적인 이야기도 있었고 코스닥 쪽으로 갔다가 다시금 코스피 쪽으로 들어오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맞춰지고 있는 부분이죠. 여튼 이 연속성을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쪽으로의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물론 좋지만 최근 잠잠했던 종목들, 자동차, 조선, 원전도 함께 체크를 해봐야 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지금 시점에선 전에 이야기 드렸다시피 자동, 자동차 관세 관련된 부분에서 어, 이게 팩트, 팩트시트가 나오느냐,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전개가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던 부분에서 오늘로서 이제 미국에서 직접적으로 확인이 되면서 십일월 일일부터 소분 처리하겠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관세 비용이 이제는 확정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어, 이런 기업의 부담감을 덜어주겠구나 하는 그런 반응들이 나오면서 오늘 자동차 종목들도 움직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한미협상 합의체가 이제 어느 정도 어, 출범을 하면서 빠르게 우리가 추진하려 했던 그런 조선과 원전까지의 움직임이 보여지다 보니까 이제는 좀 불을 지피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체크해야 할 부분은 외국인들이 유입되었을 때 이런 잠잠한 종목들로 움직임이 있는지, 그리고 여전히 반도체에 대한 부분도 움직임이 있는데 코스피 대비 이제 좀 약해 보이는 부분에서 어, 사실 반도체는 충분히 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쪽으로도 계속해서 활성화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면서 코스닥 시장의 종목에 이제 상세를 부추기는 그런 흐름들을 계속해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보스터다이나믹스와 또 로보티즈 협업 소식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관련 로봇 종목들, 그리고 제약바이오 치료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치료 시장에서는 이제 비만약에 대한 그런 기대감 속에서 특정 섹터의 순환매, 그런 시장 속에서 앞으로 이제 코스피에서 코스닥, 그리고 코스닥에서 코스피 쪽으로의 수급이 계속해서 이동이 이어지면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이런 시장 속에서 더 탄탄한 문이 열리기 전에 어느 정도 그런 전환 시점이 아닐까 싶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 기회 종목, 열린 종목들 좀 담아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독 코스피에 좀 우호적인 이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을 전환점, 이 타이밍으로 잡아봐라는 말씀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즐거운 섹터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요. 어떤 섹터부터 살펴볼까요?
네, 오늘 자동차 섹터를 관심 섹터로 가지고 왔는데 오늘도 이제 또 자동차 섹터에 대한 흐름들이 계속해서 양호하게 나오고 있는데 어, 이 섹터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좀 봐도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에는 예전처럼 이제 경기 민감주로서의 흐름들이 나오기보다는 이제는 어떤 악재에도 좀 버티는 섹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움직이는 이유는 관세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언제부터 이제 본격화가 되는지, 이제 실제 관세 비용이 언제 소급 처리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 좀 필요했었는데 이 내용이 좀 나오자마자 바로 반응을 해주는 부분들이었고요. 어, 이제 다, 자, 자동차 산업에 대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떼놓고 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관세 부분에서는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그런 부담이 심리적으로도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일단 십오 퍼센트에 일단 안 좋아, 안, 안저, 안도를 하는 그런 시장들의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관세 우려가 있음에도 수출 데이터가 일단 굉장히 좋았습니다. 십일월 수출 데이터 역시 이제 자동차와 반도체가 끌어당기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니까 이런 수출 데이터가 실적으로, 실적에 기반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자동차 산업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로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완성차로 볼 게 아니라 일부 이제 로봇 산업과의 연계 가능성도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에서 최근에 이제 자동차 부품 산업들이 일부 부품 관련된 그런 반등들을 보여준 부분이지만 여기서도 이제 로봇 산업과의 연계 가능성을 계속해서 열어주시고 자동차 산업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봐도 유효, 유효한 산업이기 때문에 관심 섹터로 계속해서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 해 참 많이 눌려 있었던 자동차 섹터였는데요. 관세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자동차 짚어주셨고요. 자, 그럼 이 안에서는 어떤 자동차 관련주가 좋을까요?
어, 넥센타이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제 넥센타이어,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관련 타이어 종목들도 함께 올라가주는 부분인데요. 최근에 이제 넥센타이어가 굉장히 반등을 좀 강하게 주면서 꾸준히 잘 올라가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관세 부분에서 우려가 어느 정도 있었지만 본격적인 이제 실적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고, 관세율 인하로 고정비 절감이 기대되는 부분에서 수출국 다각화와 본격적인 이익 성장 구간에 이제 진입을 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특히 이제 유럽 공장 성장이 이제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에 이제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 수요 회복에 대한 수혜가 크고요. 또 체코 이 공장 가동률 상승으로 인해서 수익성 레버리지가 발생을 하죠. 여기서 이제 고인치 타이어 믹스, 믹스 확대로 인해서 에이에스피와 그리고 수익성이 구조적으로 성장할 그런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추정치를 보면은 이십육 년도 매출액이 또 삼 점 이조 원에 달하고요. 영업이익률이 이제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량도 오 퍼센트가량 늘어날 전망으로 인해서 관세 인하로 인해서 이제 분기 백오십억 원의 비용이 절감될 예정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북미 공장의 부재는 장기적인 리스크를 좀 안고 있지만 단기 실적 개선세는 견고한 부분에서 수익의 기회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또 보자라고 한다면 이십사 년도부터 다시금 좀 회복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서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잡고 가자라고 한다면은 전기차 시장에서에 따른 그런 확, 확, 전기차 시장의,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타이어 수요 증가, 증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신, 친환경 타이어 개발, 그리고 해외 시장 진출 확대에 대한 말, 확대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에서 유럽 시장 중심으로 친환경 타이어 판매, 그리고 어, 이 부분에 대한 확대에 대한 기대감, 기대감에서 에이아이 기반의 타이어 개발 시스템을 도입하고 이제 제품 경쟁력을 계속해서 강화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미래 성장 가능성의 실적까지 안정적으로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에서 넥센타이어, 넥센타이어 주목해 주셔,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 안에서 타이어 쪽을 집중해 주셨네요. 삼 대 타이어 안에서 넥센 타이어 한번 챙겨보시고요. 자동차가 확대가 되면서 타이어까지 영향이 간다는 점 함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셨던 종목이 또 너무나 잘 가서요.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의료 로봇 쪽 고영인데요. 한 달쯤 됐는데 지금 현재 수익률이 삼십육 점 삼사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서도 오 퍼센트대의 수익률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이 종목 계속해서 가지고 갈까요?
네, 고영 같은 경우도 일단 연일 굉장히 잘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의료 로봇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안고서 움직임이 있죠. 어, 일단 로봇과 반도체, 반도체 두 분야에서의 이제 모멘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최근에 이제 뇌수술용 의료 로봇 지니언트에 대해서 오, 올해 이제 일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서, 어, 인증을 받으면서 이제 미국 내 뇌수술용 의료 로봇이 이제 계속해서 판매를 할 전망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뇌수술용 의료 한 대당 수억 원 이상이고요. 어, 고가 장비 매출이 쌓이는 구조로 간다라고 했을 때, 어, 앞으로도 이제 고영은 너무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어, 차트를 보자라고 한다면은 제가 정확히 이 기준봉, 어, 이 슈팅으로 인한 이 기준을 잡고서 이날 이제 제시를 해드린 부분이고요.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도 맞고, 맞고 다시금 이제 고영이 부각받는 부분도 맞지만 단기간에 이제 너무 가파른 상승과 함께 이제 거래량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일 차적으로 정리하는 부분을 좀 제시해드리고 싶고요. 어, 다시금 고영은 아무래도 기회를 좀 줄 시기를 다시금 주면은 다시 한번 재진입도, 이 차적인 진입도 유효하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고영, 어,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영 가격 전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승부주를 주셨을지 오늘의 승부주 바로 열어볼게요. 자, 오늘의 승부주는요. 일신바이오 주셨는데요. 역시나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안에서 이 종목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일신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신바이오는 또 바이오 기업이긴 한데 바이오 장비 기업이라고 또 할 수 있겠습니다. 초저온 냉동고, 동결건조기 등 이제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일단 코로나 시기 때 백신을 운반하려면은 이제 초저온 냉동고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부분에서, 어, 모멘텀으로 주가가 또 크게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코로나 관련된 인식이 예전만큼은 아니고 단순 감기라는 인식이 좀 강해지면서 주가가 크게 움직여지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바닥을 어느 정도 다지고 다시금 이제 반등을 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신바이오가 이제 최근에 주가가 올랐었던 부분을 살펴보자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는 이제 바이오, 바이오 제약의 산업 회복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겠죠. 아무래도 이제 백신, 항체 의약품, 그리고 세포치료제 등 다양한 바이오 의약품 생산이 확대가 되면서 동결건조기 그리고 냉동 시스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의약품 장기 보관 수출 과정에서 초저온 장비는 필수적이기 때문에 산업 확장과 함께 기업 매출 확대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기능성 식품 원료 보관 그리고 생산율에 대한 증가인데요. 아무래도 헬스케어나 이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면서 산업용 동결건조 수요가 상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국산 장비 선호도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최근에 이제 글로벌 공급망 이슈가 반복이 되는 부분에서 연구산업 장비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했습니다. 일신바이오는 실제로 이제 국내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 가능성이 큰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재무상으로 꾸준한 매출 그리고 안정적인 실적 바탕으로 기술적 자리까지 현재로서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요. 어, 삼 개월 기준으로 보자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날이 슈팅 기준이었죠. 정확히 이제 슈팅 기준으로 N자 반등을 보여준 부분에서 다시금 천칠백 원 지지선, 지지 잡아서 어느 정도, 어, 지지 잡아서 조정의 흐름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으로서의 자리도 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자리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 번의 기회를 더 노리자라고 했을 때 지금 가격대 오히려 눌림에서 오히려 기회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부분에서 일 차적인 접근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단기간 이천 원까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천오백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일신바이오 챙겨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